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쳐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사월 이십삼일 목요일 말씀, 본문은 신명기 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입니다. 주제는 은혜의 원인입니다. 관찰 묵상 첫 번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서 싸워야 할 민족은 그들보다 훨씬 더 강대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들 스스로 생각했을 때 누가 그들과 싸워 이길 수 있을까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하나님이 그들보다 먼저 앞서가셔서 그들을 승리하게 만들어 주신다라고 말합니다. 그들 스스로 생각했을 때는 그들을 이길 수 없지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한다면 승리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또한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영적 싸움이 우리 삶 가운데 매일매일 이어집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보다 먼저 앞서가셔서 싸우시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적용을 위한 질문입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싸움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관찰 묵상 두 번째입니다. 모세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민낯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함으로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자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칭함을 받았지만 매일같이 죄의 유혹 속에 넘어지고 연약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승리를 나의 능력, 나의 의, 나의 잘남으로 인해서 얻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같이 나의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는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이 모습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적용을 위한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가 목이 곧은 채로 살아가지 않기 위해서, 죄 가운데 머물지 않기 위해서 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요? 이것을 곰곰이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신 은혜가 너무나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걸려 넘어지고 죄 가운데 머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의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못 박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